자, 야, 유시안, 너 이럴 때가 아니지, 지금.
아니.
엄마.
아빠.
아, 아빠야. 얘가 엄마. 얘가 엄마. 여보, 사랑해요.
아,
해가지고 아기가 생겼다.
결혼했어. 얘는 다 들잖아. 트라이탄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네. 타이탄. 트라이탄 4 없는데? 트라이탄 4 없는데 4가 왜 있어? 칼 찍어버려.
아, 얘.
난 카메라잖아. 스티커하고 TV가 그거 있는데.
스피커, 스피커.
얘는 TV가 없네. TV 다인 스티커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 나도 이런 거 갖고 싶다.
야, TV는 어쩔 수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 야, 얘. 얘 TV 있어.
스티커.
아, 야, 그런 거 없어. 일단은.
일단.
아기가 생겼다. 얘, 근데 얘 여자였다, 여자.
아, 59분인데? 야, 6시 몇 분에 가면 되냐?
알겠어.
6시 50?
여자가 나왔다. 응. 여자가 나왔다. 여자 아기.
어? 여자가 나네. 아, 얘는 혹시 TV 우먼, TV 우먼이야? 타이탄 TV 우먼였어? 얘하고 같이 결혼하면 좋겠다.
얘가 타이탄 TV 우먼인데?
다른데? 얘가 빅인데? 왜?
아니야, 타이탄이야.
타이탄은 이 정도만 하고, 그 다음,
야, 안 돼. 어쩔 수 없어. TV 우먼이랑 그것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
그럼 만들어. 아니, 그럼 만들어.
아이.
아니, 6시.
하자, 빨리.
어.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이제 2살이 됐다.
똥개, 똥개입니다.
2살입니다. 2살이 됐다.
똥개입니다.
2살. 2살이 돼가지고 장난을 많이 쳤다.
아, 숙제하자. 숙제할 때만큼 네가 좋아하는 거 다 해줄게.
1년 전. 1년 전이 돼가지고 이제 4살이 됐다.
숙제하는 만큼 뭐든 다 해줄게. 어, 야, 아무 허기워기 기회 주노와이?
야야야야, 그거 어디로 갔어? 이제 5살이 됐다. 으아, 엄마 살려줘!
나 아빠야. 칼 찍어버리기.
으아, 살려주세요.
뭐든지 내가 지켜준다.
으악. 뻥. 으악. TV 우먼.
얘하고 얘하고 같은 동생이야. 와!
얘가 이번엔 태어났다, 이번엔. 둘째.
아, 이번에 스키비디 토요 많이 모여와. 스키비디 여기에 많이 모여와.
정말 toilet.
자, 다른 것도, 다른 것도.
로스 toilet. Toilet.
스티커 엄마.
스피커 우먼 없어.
아니, 스티커 엄마.
없어.
아, 이거.
얘네들이 나왔다.
변기들 나왔을 때.
우리 아빠 최고. 이번에는 또 태어났다. 엄마에게. 이번에는 카메라맨 태어났다.
나 아빠인데?
응.
이것만.
카메라맨 태어났는데 얘는 이제 7살이 되고 얘는 이제 2살이 됐다.
야,
아이고 잘하자.
자, 변기들 모여올 때 일단 TV 공격을 먼저 해. 삐.
알겠어요. 삐.
그다음 나는 칼이지만 너는 헤드에서 삐. 네, 나는 칼로 피. 이렇게.
알겠습니다. 이.
아!
우와, 됐다.
이번엔 너의 포어가 필요해. 포어가 있어야지 잘 나가거든. 포어 있다고 쳐요. 그거. 자, 포어.
있어. 코어가 근데 얘는 코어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얘도 어른 되면 10개 돼.
자, 포어. 야, 너네 이 토일렛이었어?
쉬.
내가 지면 토일렛 포어비. 와! 이제 스키비디에 엄청 많잖아. 야, 일단 스키비디 토일렛 엄청 많이 좋아해.
셋째 TV 우먼이
다시.
이번 셋째 TV 우먼이 태어났다.
스키비디 다시 뭐야? 다 뭐야? 스키비디 토일렛 다 뭐야? 마피아. 다 모아야 돼.
응, 잠깐만요. 어쩔 수